예예, 맞아, 만들자. 바나큰 나침반이야. Happy Halloween.
Happy Halloween.
오늘 사탕 많이 받을 건가요?
네.
Yeah. <laughs> Yeah. There's a sea. Hello. Hey, happy Halloween. Hello. Happy Halloween. Thank you. Bye.
Happy Halloween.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운동 잘하고 와서 잠시 마트 가서 필요한 거 조금만 사고, 그리고 집에 와서 컴퓨터 일 조금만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유튜브, 어, 업로드를 지금 예약을 좀 해놓고 있는 상태거든요. 일단 예약을 해놓고 나중에 또 다시, 어, 조금 더 자세하게 수정하는 편이에요. <laughs> 자, 일단 이건 좀 치워놓고요. 네, 그래서 어저께 여러분이랑 정말 재밌게 다이어리 재밌게 꾸몄는데요. 자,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나요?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사진 일기 관련된 것들 다 지금 이제 기록을 했는데, 어, 어저께 그래서 이제 저녁에 여기 책상도 다 정리하고, 그리고서는 또 사진도 좀 더 이렇게, 어, 잘라놨어요. 많이. 네. 그래서 아직도 꾸밀 페이지가, 어, 굉장히 많네요. 그래서 근데 이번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질 것 같긴 한데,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고민이에요. 네, 여러분들은 긴 영상, 영상 보시는 거 괜찮으신가요? 음. 네, 아무튼 아우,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네, 페이지들이고요. 우선은 일단 오늘 제 다이어리를 조금 보면서 스케줄 정리를 조금 하고, 그리고서는 또 다이어리 꾸며보도록 할게요. 한국은 많이 추워졌나요? 어, 여기는 굉장히 이제 날씨가 으스스 좀 하다고 해야 되나? 춥다기보다는 <laughs> 좀 바람도 좀 많이 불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수요일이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또 여러분이랑, 어, 영상 촬영 마저 할 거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 운동 다녀왔고요. 이제 내일이 할로윈이에요. 그래서 저희 아들 학교에서 이제 뭐 다양한 costume들 그런 거 입고서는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 입고, 그리고 이제 막 파티도 하고 막 퍼레이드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거 말고는 이제 또 토요일 날 저희 아들 생일 파티가 있어가지고, 어, 제가 이번 주 정말 정신없는 한 주긴 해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금요일 날 좀 많이 바쁠 것 같고 이것저것 준비해야 돼서, 네, 그래도 지금 생일에 필요한 거는 다 지금 어, 정리가 된 상태예요. 예, 케이크도 다 주문해놨고, 어, 선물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다, 어, 준비를 해놓은 상태라 좀 예, 마음이 놓여요. 생일을 거의 보통 한 달 전부터 좀 준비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해야 좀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안 그러면 뭐 없으면 막 또 주문해야 되고 막 그래서. 자, 그리고 이제 제 morning page, 제 morning page도, 어, 요즘에 아직도 계속 잘 적고 있고요. 음, 이거는 오늘 아침에 조금 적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안 적어도 돼서 오늘은 패스를 할 거고요. 십칠 일, 십팔 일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십칠 일, 십칠 일은 어, 목요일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 어, 가족끼리 같이 이제 pumpkin patch를 갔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들 학교 마치고, 어, 가까운 곳에 이렇게 pumpkin patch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아, 맞다. Pumpkin patch는 호박밭에 가는 거를 이렇게, 어, pumpkin patch라고 해요. 그래서 호박밭에 가서 호박도 따고 이렇게 경험도 하고, 미국에서 가족들이 같이 할 수 있는 정말 재미있는 activity 중에 하나인데요. 네, 그래서 이제 pumpkin patch 간 거 여기다가 한번 꾸며볼게요. 아, 저희 아들 지하 놀이방에 <laughs> 가서 이거 가져왔어요. 저희 아들이 pumpkin patch 가가지고 하나 가져온 건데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pumpkin이에요. 장난감이 아니고. <laughs> 네, 이렇게 귀엽고 예쁜 pumpkin도 하나 가져왔고요. 자, 그러면 페이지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을 느낌으로 호박이랑 같이 매치해서 펌킨 데이니까, 어, 꾸며졌고요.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포일 느낌도 여기 스티커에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너무너무 예쁘게, 어, 화사하게 표현이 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내용은 나중에 제가 한 번에 적도록 할게요. 지금은 일단 먼저 꾸며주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십팔 일, 십팔 일은 금요일이었어요. 이날은 저희 아들이 학교를 안 가서 이제 저랑 둘이 데이트를 하는 날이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는 하루였는데요. 이날 그래서 둘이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었어요. <laughs> 재밌게 아들하고 같이 아침부터 준비 좀 해가지고 맛있는 레스토랑에 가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리고 또 장난감 같은데 구경도 하고, 네, 그러면서 재밌게 하루를 보냈어요. 어, 저희가 갔던 식당이 저희 동네 다운타운 쪽에 있어가지고 이제 거기서 먹고, 다운타운 그 앞에서 또 저희 아들이 갑자기 <laughs> 여기서 자기 사진을 찍겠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길에서 이렇게 사진도 하나 찍어주고, 저는 맛있는 햄버거를, 네, 먹었어요. 오늘 어제는 날씨가 진짜 이상해요. 굉장히 더우면서도 햇살이 없고 바람이 엄청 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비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려고 그러는지 엄청 어두워요, 밖에. <laughs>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네, 그런데 이런 날 또 집에서 이렇게, 어, 다꾸하면 너무 좋지 않아요? <laughs> 저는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을 때, 뭐 좋을 때도 좋지만 안 좋을 때, 안 좋은 날 집에 제 책상에 앉아서 딱 불 켜놓고 커피 한 잔 놓고 이렇게 다이어리 꾸미면 그렇게 재밌을 수가 없어요. <laughs> 굉장히 좀 힐링되는 느낌도 있는 것 같고, 아, 정말 그냥 취미로 정말 힐링하면서 하기 너무 좋은 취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뭐 저처럼 이렇게 뭐 육아 사진 일기 같이 하셔도 좋고, 아니면 연인들과 같이 사진 찍은 거 가지고 이렇게 앨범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 네, 그래서 여러분의 하루 일상을 이렇게 한번 꾸며보시는 거 진짜 추, 추천드려요.
네, 또 재밌게 페이지 꾸며봤고요. 이런 음식 스티커 붙여주는 것도 너무 재밌게 표현되네요. 저 이것도 자주 사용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아, 그리고 여기는 제가 어저께 stamping을 하다가 보니까 여기를 제가 페이지를 이렇게 건너뛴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냥 얇은 마스킹 테이프 붙여가지고 이렇게 그냥 붙여놨어요. 네. 어, 이날은 토요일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아들 이제 토요일마다 축구를 했었었는데 이제 이날이 마지막 날이었어요. 네, 그래서 또 재밌는 하루를 보냈고요. 저희가 처음으로 이렇게 운동을 시켜봤는데, 어, 저희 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재밌어하고 또 잘하기도 너무 잘해서, 네, 저까지 <laughs> 정말 저는 그렇게 막 운동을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저까지도, 어, 축구를 너무 좋아하게 된 계기가 아니었나 싶기도 해요. 이렇게 테두리 부분을 많이 꾸몄잖아요. 그래서 중간 부분이 좀 이렇게 볼륨감이 없으니까 이번에는 중간에 이렇게 사진을 붙여볼게요. 그래서 뭐 저처럼 이렇게 링 바인더 다이어리나 그런 거 안 사용하시는, 일반 다이어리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거 조금 생각하시면서 하면 좀 부피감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이 스티커북에 있는 이런 이모티콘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플래닝 할 때도 자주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커피컵도 귀엽죠? 네, 생일 표시할 때 쓰기도 좋고, 청소하는 거, 장 보는 거, 뭐 이런 거 사용하기 좋고, 뒤쪽도 이렇게 글씨가 다 있어요. 그래서 네, 뭐 이렇게 장 보는 거, 집안일 하는 거, 그래서, 어, 이걸 앞으로 조금 제가 <laughs> 책상에 놓고 사용해야겠네요. 네.
자, 이번에는 좀 이렇게 귀여운 느낌으로 꾸며봤어요. <laughs> 어떤가요? <laughs> 나중에 여기다가 이렇게 일기를 적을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아 참 제가 보니까 모르고 앞에 한 페이지를 미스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두 페이지 사용하고 싶어서 이쪽 페이지를 건너뛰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십삼, 십오 일, 그 다음에 십칠 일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를 안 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십오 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날들도 해볼게요. 저희 아들이랑 할로윈 때 입을 의상도 만들고 그리고 머핀도 만들고 또 장난감 놀이 하면서 이제 제 놀았던, 음, 재밌는 하루였고요. 아, 어저께 여기 사진 조금 더 추가를 했어요. <laughs> 사진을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사진을 최대한 많이 붙이는, 네, 경향이 있죠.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십이 일, 이때도 화요일인데요. 어, 이날 또 꾸며줄게요. 아, 제가 여기서부터는 아마 이렇게 요일도 스탬핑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계속 스탬핑을 했거든요. 네, 예쁘죠? 그래서 이제 같이 스탬핑을 해주면 한눈에 딱 들어와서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제가 항상 이렇게 요일을 여기다가 이렇게 적거든요. 그래가지고 밖에 막 번개치네요. <laughs> 제가 항상 여기 이렇게 요일을 적어서 굳이 요일을 안 표시했었는데 이렇게 표시하는 것도, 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것도 다 엠유 스티커를 이용해가지고, 어, 스탬핑 해준 거고요. 자, 화요일은 항상 저 혼자 시간을 좀 많이 보내는 날이에요. 그리고 어, 그래서 이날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도 촬영도 하고 좀 제가 해야 될 일들이 있으면 그런 것도 좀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날 산책했던 거, 뭐 그런 사진들 이것저것, 그리고 저희 아들 생일 파티할 때 사용할 물건들이 와가지고 뭐 그런 것도 이렇게 또 제 다이어리랑 프린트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운동하는 거는 수요일 날이긴 했는데 그냥 이날 같이 이렇게, 어, 넣어줄게요. 참 저희 아들이 이런 옥토너츠 캐릭터 스티커도 줬는데 <laughs> 이것도 여기다가 좀 붙여줄까요? 재밌게. 음. 좋은 구절 같은 게 많은데 여기서 하나 붙여주고 싶네요.
자, 이날 제가 에이 파이브 다이어리를 꾸민 날이거든요. 여러분이랑 같이. 그래서 이렇게, 어, 문구들도 조금 같이 붙-, 스티커도 좀 붙여줬고요. 여기 이렇게 예쁜 약간 문구, 약간 마스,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거 뭐 이런 것도 있어서, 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스티커북이 일오공팔 스티커북이고요. 네, 귀엽죠? 네, 그래서 화요일도 이렇게 꾸몄고요. 이십일 날 일요일인데요. 이날 저희가 애플 피킹을 갔었어요. 그래가지고 애플 피킹 사진이 굉장히 많아서 이거를 두 페이지 하고 싶어서 여기다 했고, 그리고 이십이일을 여기다가 했었던 건데요. 그러면 재밌게 또 애플 피킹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사과밭에 가서 이렇게, 어, 사과도 따고 이렇게 제-, 맛있는, 어, 것도 먹고 이렇게 사진을 정말 많이 찍었죠. <laughs> 그래서 이 사진을 아마 여기 다 사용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 어, 제가 여기 사용하고 남은 다, 사진들은 제 그냥 다이어리라든지 그런 곳에 붙이려고요. 사과밭이 정말 커요. 그래가지고 그 사과밭에서 이제 저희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막 딸, 따고 나서 나중에 이렇게 가져가서 결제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재밌게, 어, 다녀왔고요. 가-, 여기 사과 따러 <laughs> 사과밭에 가는 이유가 있어요. 맛있는 걸 먹으러 가는 거예요, 실은. <laughs> 여기에 그 도너츠가 정말 맛있거든요. 여기 미국에 이제 가을에 apple cider 도너츠 먹는 게 또 유행이에요. 그래서 약간 시나몬 맛이 살짝 나는, 어, 굉장히 달콤한 <laughs> 그런 도너츠인데 진짜 제가 먹어본 도너츠 중에는 제일 맛있었어요. 금방 만든 거 이렇게 딱 뜨겁게 해서 주거든요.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항상 이맘때 되면 저희 남편이랑 어, 또 가자 막 그래요. 그래서 꼭 사과 따는 것보다 먹으러 가는 게 크죠. <laughs> 참 제가 설명드릴 게 하나가 있는데, 제가 지금 에이치피 프린터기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사진이 너무 어둡게 나와가지고 제가 좀 어둡다 생각을 했는데, 그 편집을 할 때 조금 밝기를 높여가지고 하니까 이렇게 밝게 그리고 깔끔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죠. 이것도 좀 어두웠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조금 밝기를 조절하니까 사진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 제가 지금부터, 어, 출력한 사진들은 보시면 굉장히 좀 밝기가 좀 더 좋아졌어요. 네, 조금 그전에도 제가 이거를 좀 편집하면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하지만 <laughs> 제일 대표되는 사진들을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붙일까 봐요.
한번 레이아웃 잡고 재밌게 꾸며볼게요. 여기 나머지 놀이터 갔었던 사진들도 있는데 이거는 여기 제 미니 해피 Planner에서 종지를 하나 빼가지고 할 생각이에요. 네, 이렇게 용지를 하나 빼서 여기에다가 한번 꾸며볼게요. 아, 이렇게 또 애플 피킹 갔던, 어, 날을 멋지게 꾸며봤어요. 나중에 여기에 일기까지 딱 쓰면, 음, 딱 좋을 것 같네요. 자, 아직도 조금 더 많이 남긴 했는데, 어, 이, 지금 어차피 삼십일 일이 아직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서 제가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또 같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 엄마랑 놀러 갈까? 고고!
Mental Rory.
<laughs>
She's stronger.
예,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보자. 자, 쿠키 만들기.
고기 만들기.
<laughs> 오트밀 쿠키. 그다음에 계란, 아, 펌킨, 초콜릿, 버터, 낙엽 모양 예쁜 틀들 이렇게 준비했어요.
펑킨.
만들어 볼까요? 예, 버터.
물 믹스 믹스 맛있겠어요. 푸시 낙엽 모양. 예. 호박 쿠키, 도토리, 하트, 낙엽, 하트. 자, 이제 초콜릿칩을 올리고 있어요. 예, 맛있게 되라. 완성! 맛있는 호박 모양. 요하나 맛있겠지?
응.
어떤 게 제일 맛있어 보여?
다.
음.
음,
도리 쿠키 맛있겠다. 한번 맛봐볼까? 오, 어때?
음,
음,
음.
되게 건강하다 맛있다.
<laughs> 음, 오트밀이어서 건강해.